하나님 나라 백성인 하백 여러분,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은 신약을 읽다 58강 시간으로 함께 나눌 주제는 가르침 시대 제2부입니다. 에베소서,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쓰다. 바울은 십자가가 이룬 놀라운 성취를 주의합니다. 바울은 이방인들에게 그들이 예전에는 그리스도와 분리되어 있었음을 일깨웁니다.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하지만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멀리 떨어져 있던 자들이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고 담대하게 언명합니다. 바울은 에베소인들에게 예수님께서 평화를 가져오셨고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셨음을 다시 확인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성전의 심상을 염두에 두어야만 합니다. 바울은 예전에 예루살렘 성전 내부 뜰에서 이방인의 출입을 제한한 벽을 넘어서까지 이방인을 데리고 왔다는 죄목으로 체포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리스도가 이 원수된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자신 안에서 둘로 하나를 만드셨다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평화가 이루어졌고 이제는 모든 사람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바울은 모든 믿는 자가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히려 그들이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라고 전합니다. 그리스도가 이루신 공로를 얼마나 놀랍게 표현했는지요. 믿는 유대인과 이방인이 한데 모인 교회는 주님의 집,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 바위로서 어느 날 온 땅을 덮을 것입니다. 바울의 생각은 구약에 깊이 경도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모든 민족을 구속하시라는 하나님의 목적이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드러나게 되었다고 봅니다. 이 비밀은 구약이 고대한 것으로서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씨를 통해 이방을 축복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은 그리스도 안에서 실현되었습니다.
바울의 소명은 이방인들에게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전하고 모든 민족에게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밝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회의 하나됨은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에게 드러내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영원한 목적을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취하고 우리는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얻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인류를 새롭게 하실 것이라는 비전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는 너무나 압도적인 것이기에 바울은 즉시 예배와 기도와 찬양을 드리게 됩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바울의 찬양문을 읽으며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지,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위대함에 마음이 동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구속 목적이 실현된 것이라는 이 영광스러운 비전으로 인해 당신의 마음이 하나님에 대한 사랑으로 충만하고 전생애를 바쳐 하나님을 섬기겠다는 결심이 굳건해지시기를 빕니다. 이 영광스러운 현실을 염두에 둔 채로 바울은 독자들에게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하신 인류인 이 교회의 하나됨을 지키라고 권고합니다. 그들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해야 합니다. 그들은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야 합니다. 몸도 하나고 성령도 한 분이며 소망도 하나이고 주도 한 분이시며 믿음도 하나이며 세례도 하나이고 하나님 만유의 아버지도 한 분이시지만 각 사람에게는 각종 은사가 주어집니다. 다양한 은사와 더불어 특별히 사도, 선지자, 복음 전하는 자, 목사, 교사와 같은 지도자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온전하게 만들어 선교 사역을 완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그 목적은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 믿음으로 하나가 되고 온전히 성숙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바울은 믿는 자들에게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고 말합니다. 바울은 교회 생활에 그리스도가 중심이 된다는 사실을 그 무엇보다도 격정적으로 선포합니다. 새롭게 믿는 자들은 예전의 삶의 방식을 버리고 하나님의 방식을 받아들이도록 부름받은 것입니다. 그들은 더 이상 이방 민족들처럼 마음에 허망한 것을 행하고 마음이 굳어지고 방탕과 더러운 것을 행하지 말아야 합니다. 구약에서는 이스라엘이 이방 민족을 따라가는 것이 지속적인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새 창조는 자기 백성에게 새로운 삶을 살 능력을 주십니다. 따라서 바울은 그들에게 옛 자아를 벗어버리고 마음이 새롭게 되어야 한다고 권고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로운 자아를 입어야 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자신의 형상과 모양대로 인간을 창조하신 태초의 창조 이야기를 떠올리게 합니다. 그 형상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오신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됩니다. 바울은 첫사람인 아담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모든 인류에게 죄와 사망이 임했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새롭게 하신 인류가 창조되었다고 봅니다. 믿는 자들의 변화된 삶은 그들이 화를 다스리고 정직하게 일하고 거룩한 말을 하는 것으로 입증됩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들을 용서하셨듯이 자신들도 서로를 용서함으로써 그리스도의 생명을 드러냅니다. 그들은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들은 사랑 가운데서 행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에 나오는 모든 동사는 복수 형태로서 그러한 삶이 공동체 내에서만 실현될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것이 우리 하늘 아버지의 본래 뜻이며 그리스도 안에서 지금 성취되고 있는 것입니다.
새롭게 된 그리스도인의 삶은 타락한 세상과 극명한 대조를 이룹니다. 믿는 자들은 빛의 자녀들처럼 행해야 하고 그리하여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들은 지혜롭게 처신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그들에게 어리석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마라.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새롭게 하신 인류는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서로에게 복종합니다. 그리스도가 보이신 겸손과 섬김의 본은 모든 인간관계를 완전히 변화시킵니다. 아내들은 주께 하듯 남편을 존경합니다. 남편들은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아내를 사랑합니다. 한 남자와 한 여자가 결혼으로 맺은 연합은 그리스도가 자신의 신부인 교회를 사랑하는 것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평생의 비유입니다. 자녀들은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그리고 부모는 자녀들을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해야 합니다. 종들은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권위에 복종해야 합니다. 권세 있는 자리에 있는 자들도 자신들의 행위를 하나님 앞에서 해명해야 할 것을 알고 똑같이 해야 합니다. 바울은 태초부터 마귀의 간계는 사람을 유혹하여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은 자를 고발하는 것임을 알았습니다. 오히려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주장하는 자의 삶 때문에 복음이 그 신뢰성을 잃은 적이 얼마나 많았는가. 바울은 영적 전투의 전장과 전술에 능숙했습니다. 그는 또한 승리의 비법도 알았습니다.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바울은 태초부터 마귀의 간계는 사람을 유혹하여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은 자를 고발하는 것임을 알았습니다. 오히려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주장하는 자의 삶 때문에 복음이 그 신뢰성을 잃은 적이 얼마나 많았는가. 바울은 영적 전투의 전장과 전술에 능력했습니다. 그는 또한 승리의 비법도 알았습니다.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아마도 자신을 호송해가는 로마 군사를 보면서 바울은 믿는 자들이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흉갑을 착용하고 복음을 전할 준비가 된 신을 신은 것으로 묘사했을지 모릅니다. 그들은 마귀의 화살을 무력화할 믿음의 방패를 듭니다. 그들은 구원의 투구를 쓰고 성령의 검을 휘두르는데 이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들의 전투 표어는 기도와 간구입니다. 그들은 승리할 것입니다. 그들을 공격하게 만들어진 어떤 무기도 공격에 성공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복음에 굳게 섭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의 은혜와 평화의 복을 내미어 편지를 마무리합니다. 연대표 지도의 에베소서의 요약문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됨이며 핵심 구절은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에 계시고입니다. 바울이 옥에서 에베소의 교회에 보낸 편지는 교회의 고상한 소명을 드러냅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구속 목적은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었고 교회 안에서 전 우주에 드러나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 죽음은 서로를 구분한 반목의 벽을 허물었고 인류를 자신의 살아있는 성전으로 다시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새롭게 하신 인류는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과 이방인으로 구성되었는데 그들은 복음에 합당하게 행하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반드시 예전의 삶의 방식을 버리고 그리스도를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그리스도가 보이신 본은 모든 세상적인 관계를 강력하게 변화시킵니다. 믿는 자들은 마귀의 관계에 맞서 연합해야 합니다. 그들은 평화의 복음에 굳게 서서 그리스도를 모든 민족에 선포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이 시간에 에베소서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